오늘 말씀 마가복음 10장입니다. 마가복음 10장 32절로 45절까지 말씀입니다. 마가복음 10장 32절로 45절까지 말씀입니다. 32절부터 다 찾으셨으면 한 목소리로 읽도록 하겠습니다. 읽겠습니다. 예루살렘으로 올라가는 길에 예수께서 그들 앞에 서서 가시는데 그들이 놀라고 따르는 자들은 두려워하더라. 이에 다시 12 제자를 데리시고 자기가 당할 일을 말씀하여 이르시되 보라, 우리가 예루살렘에 올라가노니 인자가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에게 넘겨짐에 그들이 죽이기로 결의하고 이방인들에게 넘겨주겠고 그들은 능욕하며 침 뱉으며 채찍질하고 죽일 것이나 그는 3일 만에 살아나리라 하시니라. 세베대의 아들 야고보와 요한이 주께 나와 여짜오되 선생님이여, 무엇이든지 우리가 구하는 바를 우리에게 하여 주시기를 원하옵나이다. 이르시되 너희에게 무엇을 하여 주기를 원하느냐? 여짜오되 주의 영광 중에서 우리를 하나는 주의 우편에 하나는 좌편에 앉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는 너희가 구하는 것을 알지 못하는도다. 내가 마시는 잔을 너희가 마실 수 있으며 내가 받는 세례를 너희가 받을 수 있느냐? 그들이 말하되 할 수 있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는 내가 마시는 잔을 마시며 내가 받는 세례를 받으려니와 내 좌우편에 앉는 것은 내가 줄 것이 아니라 누구를 위하여 준비되었든지 그들이 얻을 것이니라. 열 제자가 듣고 야고보와 요한에 대하여 화를 내거늘 예수께서 불러다가 이르시되 이방의 집권자들이 그들의 임의로 주관하고 그 고관들이 그들에게 권세를 부리는 줄을 너희가 알거니와 너희 중에는 그렇지 않을지니 너희 중에 누구든지 크고자 하는 자는 너희를 섬기는 자가 되고 너희 중에 누구든지 으뜸이 되고자 하는 자는 모든 사람의 종이 되어야 하리라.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니라. 아멘.
예수님은 하나님 나라의 복음에 대해서 계속 가르치십니다. 그 나라는요, 세상의 나라와는 정반대여서 그 하나님 나라를 온전히 누리기 위해서는 당시 가장 낮은 지위를 가졌던 어린 아이를 영접할 때 누릴 수 있는 나라가 하나님 나라였습니다. 가장 높은 자리가 아니라 가장 낮은 자리를 찾아가야지만 누릴 수 있는 나라가 하나님 나라였고, 가장 높은 지위가 아니라 가장 낮은 종의 모습으로 낮춰서 살아갈 때 예수님 자신을 영접할 수 있다고 주님은 말씀하십니다. 어린아이가 부모를 온전히 의존하고 신뢰하듯이 예수님 한 분만을 온전히 의지하고 믿는 자만이 누릴 수 있는 나라가 하나님의 나라였습니다. 오늘 본문은 이제 예수님께서 죽으시기 위해 넘겨지시기 위해 예루살렘으로 향하는 길에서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세 번째 수난 예고를 말씀해 주십니다. 놀라운 사실은 지금 이 예수님께서 곧 죽으시고 죽게 될 것이고 넘겨지게 될 것이라는 이 사실을 세 번째 말씀하심에도 불구하고 제자들은 여전히 그 말에는 청종하지 아니하고 예수님께서 메시아 왕국을, 로마를 무찌르고 메시아 왕국을 이루시면 자신들이 어떤 위치에 차지하게 될 것이라는 것에 자신의 높은 지위에 여전히 혈안이 되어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이 제자들과 함께 예루살렘으로 향하고 있고 그 뒤에 많은 무리들이 따르고 있었습니다. 오늘 말씀 32절의 말씀처럼 이 예루살렘이라는 곳은요, 지형적으로 되게 높은 위치입니다. 그래서 언제나 이 올라간다, 예루살렘으로 갈 때는 올라간다는 표현이 이제 성경에서 자주 등장하는데요. 이 올라간다는 표현은 좀 지형적으로 높아서 올라간다는 의미도 있지만 이는 단순히 지리적 차원 때문이 아니라 전통적으로 이제 유대인들이, 이스라엘 사람들이 신앙적 열망을 이제 담고 있는 단어입니다. 그래서 그러한 배경에서 예수님은 12 제자를 데리시고 이제 세 번째 앞으로 자신이 당할 일에 대해서 더 자세하게 말씀하십니다. 이 앞서 두 번의 수난 예고에서는 예수님은 종교 지도자들과 사람들의 손에 죽임당할 것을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러나 제자들은 그 말씀의 진의를 제대로 깨닫지 못하고 묻기도 두려워했던 제자들이 이제 예루살렘 길을 앞서 오르시는 예수님을 바라보며 그 의미를 조금이나마 감지했을까요? 예수님께서 죽임당할 곳이 예루살렘이라는 것을 제자들은 조금 깨달았을까요?
앞서 두 수난 예고에는 예루살렘이 등장하지 않았다는 점을 고려하면 충분히 그럴 수 있었을 것 같습니다. 그 모습을 보신 예수님께서 다시 12제자를 무리와 구별하시고 사적인 공간에서 세 번째로 수난을 예고하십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33절에서 우리가 예루살렘에 올라가노니라고 하며 그 길의 의미를 강조하십니다. 앞서 들려주셨던 두 번의 수난의 예고의 표현을 모으고 더해 매우 자세히 소개해 주시는데 오늘 말씀에서는 예루살렘이 도드라집니다. 제자들은 지금 오르고 있는 예루살렘 길의 끝에서 자신들이 보게 될 엄청난 일들을 말씀을 듣게 됩니다. 예루살렘에서 예수님은 종교 지도자들과 이방인들의 손에 넘겨지고 고난 당하시고 마침내 죽임 당할 것입니다. 그래서 예루살렘은 영광의 자리가 아니라, 영광의 축배를 드는 자리가 아니라 죽음의 자리였습니다. 예수님이 오르시는 그 길은 죽음을 위한 길이었습니다. 그러나 죽음이 끝이 아니었죠. 34절의 말씀처럼 인자는 반드시 3일 만에 다시 살아날 것이었고, 죽음이 권세를 부리는 예루살렘은 동시에 최고의 영광인 부활이 있는 곳이 될 것이라는 예수님의 예언의 말씀이었습니다. 예수님은 죽기 위해서 예루살렘 길에 오르셨지만 결국 영원한 승리의 부활을 바라보며 지금 이 예루살렘의 높은 길을 올라가고 계신 것입니다. 예수님은 자신이 당할 일에 대해 제자들에게 대단히 구체적인 시간표를 제시하십니다. 그는 대제사장과 서기관들에게 먼저 넘겨질 것입니다. 그리고 아이러니하게도 그를 넘겨주는 주체는 제자 중에 하나였던 가룟 유다가 되는 것이죠. 그리고 예수님은 한 제자로부터 예수를 넘겨받은 그들은 이방인들, 총독과 군인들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이방인들에게 다시 넘겨줄 것이고 그 로마의 군대들은 예수님께 온갖 능욕과 멸시와 핍박을 가하며 결국 예수님을 처참하게 십자가에서 죽이게 될 것이죠. 그러나 예수님은 3일 후에 반전이 일어날 것이고 죽은 예수님께서 다시 살아날 것입니다. 이 모든 구원 사역, 예수님의 핍박, 조롱, 환난, 십자가의 처참한 죽으심, 그리고 부활하심은 이 timetable, 이 구원의 timetable은요, 예수 하나님께서 아담과 하와가 범죄한 이후에 당신의 백성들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세워놓으신 하나님의 구원의 큰 timetable이었다는 사실입니다. 이 구원의 계획은 갑자기 예수님이 나타나셔서 이루신 것이 아니라 만세 전부터 하나님이 계획하신 것이고, 이 구원의 계획은 하나님이 계획하신 것이기 때문에, 하나님이 작정하신 것이기 때문에 한치의 오차도 없이 이루어질 것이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세 번째 수난의 메시지가 갖는 엄숙한 분위기에 찬물을 끼얹는 제자들의 반응이 등장합니다. 그 주인공은 오늘 본문에 나온 것처럼 세베대의 두 아들 야고보와 요한이었습니다. 이 수제자 베드로와 함께 야고보와 요한은요, 예수님께서 여러 번 12제자를 그들에서 구별해 특별한 일들을 경험하게 했던 자들이었습니다. 성도님들께서 잘 아시는 것처럼 가장 가까이 변화산 사건을 목격한 사람들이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이었고요. 무엇보다 예수님께서 특별히 별명을 붙여준 제자들도 이 세 사람뿐이었습니다. 야고보와 요한이 예수님께 와서 대뜸 자신들이 원하는 것이 어떤 것이든 들어주시기를 요구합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그 요구하는 내용을 묻자 그들은 장차 영광의 순간에 자신들을 예수님의 좌우편에 앉게 해달라는 것을 요구합니다. 이 좌우편 자리가 상징하듯이 아마 최고 명예로운 자리에 앉겠다는 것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마태복음에서는 어떻게 나오냐면 예수님에게 자리를 요청한 사람이 이 뜻밖에도 야고보와 요한의 어머니라고 소개합니다. 마태복음에서는 이들의 어머니가 예수님께 높은 지위를 요구해요. 자기 아들들을 향해서. 이 그녀는 누구였냐면요, 예수의 이모 살로메였습니다. 그러니까 친족의 특권을 이용해서 이 자리를 요구한 거예요. 그 내용이 마태복음 27장에 나옵니다. 예수님은 그들의 요구가 얼마나 하나님의 나라에 모순되고 제자에게 어울리지 않는 뒤틀린 욕망인지를 다시금 일깨워 주십니다. 그들은 자신이 구하는 것이 무엇인지조차 모르고 있습니다. 그들이 열망한 예수의 좌우편의 자리가 어떤 자리인지 모르고 있는 것이죠. 그들이 요청한 자리는 메시아 왕국의 승리의 혁명을 완수하고 혁혁한 공을 세운 부하에게 왕이 하사하는 권력 서열 2, 3위의 장차관 자리를 의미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 이루실 나라는 힘으로 군림하는, 세상의 군대로 완성하는, 힘으로 이루는 그런 세상의 나라가 아니었습니다. 더욱이 예수님께서 얻으실 그 영광도 세상 왕들이 만끽하는 영광이 아니었습니다. 그러므로 예수의 좌우편 자리 역시 권력의 자리가 아니죠. 예수님은 야고보와 요한에게 자신이 마실 잔과 받을 세례를 받을 수 있겠느냐고 38절에서 물으십니다. 내가 진짜 내가 받을 잔과 세례의 잔과 받을 고난의 잔을 너희가 진짜 마실 수 있겠느냐? 그들은 대뜸 잔을 마시며 세례를 받을 수 있다고 주저없이 대답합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잔과 세례는 무엇을 의미할까요? 우선 잔은 앞으로 등장하겠지만 아시는 것처럼 고난을 상징합니다. 세례가 무엇을 의미하는지 본문은 설명하지 않지만 아마 고난과 맥을 같이 하는 것으로 보여집니다. 세례를 죽음과 연결하는 것은 훗날 초대교회 안에서 익숙한 해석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잔과 세례는 예수님께서 장차 받을 고난을 상징합니다. 그러나 야고보와 요한이 냉큼 대답하여 염두에 둔 잔과 세례는 승리한 왕과 그 왕의 측근들이 들어올릴 축배의 잔과 성대한 대관식이었을 것입니다. 예수님은 아이러니하게도 자신들이 말한 바대로 잔을 마시고 세례 받을 것을 예견하시죠. 그리고 예수의 좌우편에는 예수님이 정하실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예정하신 자들이 앉게 될 것입니다. 아이러니하게도 예수님의 십자가의 양옆에는 그 당시 가장 천하고 수치스러운 자들로 여겨졌던 범죄자들이 양옆에 십자가에 달리게 됩니다. 높은 자리를 요구하는 야고보와 요한의 돌발 행동과 예수님과의 이 대화, 긴밀하고 은밀한 대화는요, 은밀하게 이루어지지 않고 사실 다른 열 제자들에게 고스란히 다 들렸습니다. 높은 지위를 요구하는 예수님의 양옆에 자리를 요구하는 이 요구는 다른 열 제자들에게도 고스란히 노출이 되었습니다. 열 제자들의 반응이 또한 심각합니다. 야고보와 요한을 향해 분노심을 표출합니다. 이 분노는요, 얘들아, 지금 예수님이 가시는 길이 어떤 길인지 알아? 그 길은 좁고 협착한 길이고 죽으시는 길이야. 그 요구, 지금 마땅치도 않은 요구를 함에 화를 표출한 게 아니라 이 지금 열 제자들은 이 야고보와 요한과 역시 똑같은 생각을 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내가 그 자리를 차지해야 되는데, 메시아 왕국이 이루어지면 내가 장관을 해야 되고 내가 국무총리를 해야 되는데, 지금 이들이 먼저 자신의 친척이라는 명분을 앞세워, 예수님의 친척이라는 명분을 앞세워 선수친 야고보와 요한이 대단히 못마땅했던 겁니다. 그래서 화를 냈던 거예요. 예수님께서 여러 차례 반복적으로 하나님 나라의 성격과 제자도의 본질을 계속해서 말씀하셨음에도 불구하고 제자들은 여전히 이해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예수께서 자리 다툼의 언성을 높이며 쪼개진 제자 그룹을 다시금 한데 불러 모으십니다. 그리고 다시 한번 예수께서 이루실 하나님 나라와 그 성취 방식을 친절하게 다시 한번 가르쳐 주십니다. 예수님은 특별히 화를 내지 않으셔요. 세 번째 동안 마음은 모르겠지만 제자들에게 화를 내시지 않고 그들에게 다시금 온유하게 가르쳐 주십니다. 이방 나라를 세우는 왕들은 사람들 위에 군림하고 그들 신하들 역시 권세 부리기를 즐거워하며 칭송받기를 즐기지만 모두 높은 자리에서 낮은 자들의 섬김을 받으며 마음대로 부리게 되지만 하나님 나라에서 제자들은 전혀 달라야 한다고. 나라가 다르고 통치하는 왕이 다르기 때문에 너희는 달라야 한다고. 가장 또렷한 차이점은 섬기는 대상과 섬김을 받는 세상이 세상 나라의 왕들과는 정반대라는 사실입니다. 세상 나라는 높은 자가 섬김을 받고 낮은 자가 섬기지만 하나님 나라에서는 반대로 섬기는 자가 높은 자가 될 거라고. 제자들이 서로 높은 자리를 여전히 다투고 있지만 예수께서 가져오신 하나님 나라에서는 서로 섬기는 자가 되어야만 한다고 예수님 말씀하시죠. 다른 사람의 종이 되어야만 한다고. 그것이 곧 으뜸의 제자가 되는 길이라고 예수님 말씀하십니다. 세상은 섬김을 받으려고 크고 으뜸된 자가 되려 애쓰지만 하나님 나라는 섬기기 위해 애써야 한다고. 결국은 섬기는 자가 크고 으뜸된 자이라고. 예수님 당신도 이 땅에 오심도 결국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고 대접받고자 함이 아니고 가장 높은 자리에서 그 권세를 부리려 함이 아니고 도리어 섬기기 위함이라고. 얘들아, 나 죽으러 왔어. 얘들아, 나 내 몸을 너희에게 대신 바치는 제물이 되려고 왔어. 내가 왜 왔는지 알아? 나는 마땅히 섬김 받아야 될 하나님인데 나는 마땅히 가장 낮은 곳에서 태어나서 너희를 섬기기 위해 이 땅에 왔단다. 그 나라는 섬김으로 종이 됨으로 이루어지는 나라야. 그 나라를 이루시는 분이 하나님이시고 그 하나님이 가장 낮은 곳에 왔단다 라고 예수님 말씀하십니다. 오늘날 우리 안에, 제 안에, 한국교회 안에도 철없는 예수님의 제자 같은 모습을 어렵지 않게 찾아볼 수 있습니다. 사실 저희가 제자들입니다. 제자들이 예수님을 통해서, 예수님을 이용해서 결국 높은 자리에 앉고자 했던 것처럼 사실 저희도 때때로 예수님을 잘 믿고 신앙생활 잘하고 헌금 많이 하고 교회 봉사 열심히 하면 하나님께서 마치 어떤 보상을 내게 주실 것이라는 기대를 자연스럽게 갖게 됩니다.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삶을 살겠다는 명목하에 우리는 때로 세상에서 높은 위치와 승진을 요구하기도 합니다. 사실 철없는 제자의 모습이 저와 우리들의 모습이죠. 또한 기복적인 많은 간증들을 들어왔습니다. 사실 저는 간증을 그렇게 좋아하진 않습니다. 왜냐하면 그 간증을 들을 때 예전에 목요에서 수많은 간증들을 많이 들었는데요. 그 간증을 들을 때 어떤 마음이 드냐면, 아, 왜 나는 저런 일들이 일어나지 않을까? 하나님은 왜 저 사람만 사랑하시나? 그러니까 마음의 변화는 일어나지 않고 마음의 답답함만 일어나더라고요. 그러니까 좋은 간증도 많았는데 사실 들었던 간증들, 우리가 들었던 많은 간증들은 이 땅의 이 세속적인 간증들, 기복적인 간증들이 너무나 많았습니다. 내가 무엇을 열심히 했기 때문에 세상에서 높은 위치를 얻게 됐고, 예수 잘 믿었더니 무너져가던 사업장이 번창했다더라. 교회 봉사 열심히 하고 헌금 많이 했더니 남편이 말도 안 되는 나이에 승진했다더라. 우리 아들이 주일날 학원 안 가고 교회 임원 열심히 섬기고 주일 지켰더니 하나님께서 결국 명문대 가게 하셨다더라. 그런 이 땅의 세속적인 간증들을 너무나 수없이 들어왔습니다.
물론 어떤 의미에서는 그런 간증들을 나눠주신 의도는 잘 알겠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살아계시다는 증거로 그 삶의 열매들을 나눠주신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런 간증들이 조금 아쉬운 점은 하나같이 하나님 나라의 관점이 아니라 세속적인 관점이라는 사실입니다. 마치 세상에서 높은 지위와 자리에 승진하게 된 사람만이 하나님께 사랑받은 자인 것처럼 여기는 크리스찬들도 여전히 많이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렇게 신앙생활과 교회 봉사 열심히 했는데도 복을 주시지 않으면 하나님을 향해 원망과 불평을 쉽사리 늘어놓게 되어지죠. 그런 의미에서 특별히 강단은요, 이 하나님 말씀을 전하는 자리는요, 사실 그래서입니다. 하나님 말씀만 전해져야 하고요, 하나님의 말씀만 선포되어져야 합니다. 사람의 짧은 경험의 간증은요, 사람의 마음은 잠깐 울릴 수 있지만 영혼의 변화는 일어날 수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은요, 순전하고 오늘도 살아계시기 때문에 이 말씀이 선포될 때 영혼이 변화되고요, 이 말씀, 온전한 순전한 말씀이 선포될 때 이 말씀은 살아있고 운동력이 있어서 우리의 심령과 골수까지 쪼갤 수 있는 그 능력의 말씀이기 때문에 이 말씀이 선포되어질 때 영혼이 변화되어지고 영혼이 하나님께로 돌아오게 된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래서요, 이 강단은 하나님의 말씀만, 하나님이 행하신 일들만, 하나님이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은혜들만 선포되어야 되는 자리인 줄 믿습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우리는 이제 고난주간을 맞아 예수님의 십자가의 길을 더 깊이 묵상하고 기억해야 합니다. 예수님은 가장 으뜸이시고 존재 자체로 가장 크신 분이었습니다. 가장 높은 자리에서 영광과 찬양을 받기에 합당하신 분이었습니다. 그런 주님이 하늘 영광을 버리시고 자신을 비우시고 이 땅에 종의 형체로 오셨습니다. 그리고 그분은 영원토록 섬김을 받으셔야 할 분이셨지만 도리어 섬기기를 즐거워하셨고 자기의 목숨을 죄로 가득한 우리들을 위해 대속물로 기꺼이 내어주셨습니다. 우리가 이미 예수님께 이 사랑을 받은 빚진 자라면, 내가 사랑하는 예수님이 이렇게 말도 안 되는 섬김과 종의 길을 걸으셨다면 우리도 예수님의 제자로서 섬김 받으려는 자리에서 기꺼이 내려와야 합니다. 예수님이 앉으셔야 할 자리에서 우리는 기를 쓰고 내려와야만 합니다. 그래야 주님이 높임 받으십니다. 내가 예수님의 자리에 앉아 보면 예수님은 영광 받으실 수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기를 쓰고 그 자리에서 내려와야 합니다.
혹시 내가 예수님이 받으셔야 될 영광 다 가로채고 섬기는 자리가 아니라 섬김을 받기 위한 자리에 있지는 않으십니까? 주님 말씀대로 우리가 연약한 자들을 섬기고 지극히 작은 자를 섬길 때, 그들을 예수님 대하듯 영접하고 대할 때 주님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실 것입니다. 내가 정말 하나님 나라에서 으뜸이라고, 내가 가장 큰 자라고, 너의 섬김으로 인해 내가 너무나 기쁘다고 주님 말씀하실 것 같습니다. 그래서 시작하는 한 주도 우리를 파송하신 곳에서 주님의 말씀을 기억하며 섬김 받고 높은 자리에 앉기를 거절하고요, 낮은 자세로 종의 마음으로 섬기시는 예수님의 진짜 제자된 삶을 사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고난 주간을 맞아서 예수님의 섬김의 고난의 길을 우리를 보내신 직장과 가정과 학교에서 우리가 가는 모든 곳에서 주님과 함께 작고 연약한 자들, 그 누구도 돌아보지 않는 자들, 사람들의 시선에 소외된 곳에 주님이 계세요. 주님을 만나고 싶다면 가장 낮은 곳으로 가시면 됩니다. 그 낮은 곳이 어딘지 찾아서 기꺼이 주님을 닮아 섬기셔서 성도님들이 오늘 가시는 그곳이 하나님 나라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하고 기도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주님이 걸어가신 그 길이 어떤 길인지도 모르고 가장 높은 위치를 요구했던 야고보와 요한과 제자들의 모습이 하나님 우리의 모습이었습니다. 주님보다 주님의 영광이라는 명목 아래 내가 그 영광을 받기를 원했고, 내가 높은 자리에서 결국 주님을 이용해 내가 높아지고자 했던, 내가 영광 받기를 원했던 그 제자의 모습이 사실 저의 모습임을 정직히 고백합니다. 주님, 우리는 끊임없이 주님을 통해 높아지고자 하지만 주님은 우리를 위해 끊임없이 낮아지심을, 그리고 묵묵히 그 십자가 길을 걸어가심을 이 고난주간을 앞서 우리 함께 묵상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의 높아지고 교만해진 마음이 예수님의 그 십자가의 순종 앞에 철저하게 낮아지게 해주시고, 주님, 우리의 높아지고 교만해졌던 마음이 주님의 그 걸어가신 길을 통하여서 다시금 우리가 제자로서 걸어가야 될 길이 어떤 길인지를, 우리가 섬겨야 될 자들이 어떤 자인지를 다시금 깨닫게 하여 주셔서 우리가 기꺼이 오늘도 낮은 곳으로, 연약한 자들에게로, 지극히 작은 자에게로 우리의 발걸음이 향할 수 있도록 성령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성령으로 기름 부으셔서 성령으로 충만하게 하셔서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가게 해주시고 예수님의 그 겸손하신 성품을 조금이라도 닮게 하셔서 오늘 한 주 시작하는 한 주도 우리가 거하는 학교와 직장과 가정이 우리의 섬김의 자리들이 되게 해주시고 나를 드러내는 자리가 아니라 주님을 드러내는 귀한 자리들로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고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네.